청미노인복지관 어르신들 영상 시청 전 주의사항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핸드폰의 통신 설정이 와이파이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와이파이 미설정 시 데이터 요금이 과다하게 청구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를 슬기롭게 이겨내기 위한 청미노인복지관과 함께하는 온라인 단전호흡 교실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수업 전 준비해주세요. 첫 번째, 움직이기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주세요. 두 번째, 시청하기 편한 장소로 이동해주세요. 세 번째, 핸드폰을 고정하고 듣기 좋은 음량으로 조절해주세요. 이제 노숙혜 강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다들 잘 계셨죠? 자, 모두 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저와 수련 시작을 하겠습니다. 모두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발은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 자, 양팔을 위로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좌측으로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래로 내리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바라시고 한 손을 위로 올려줍니다. 시선은 손등을 바라보시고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바로 하시고 아래로 내리십니다. 자, 이번에는 물병을 가지고 운동을 하겠습니다. 자, 이 물병을 하면은 어깨 아프신 게 풀어져요. 어깨 많이 아프신 분들 이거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바깥으로 이렇게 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깥쪽으로 다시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바라시고, 어깨가 많이 아프실 때 이 물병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하시다 보면은 이 어깨 아픈 게 풀어져요. 그래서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한 손은 옆구리에 대시고 주먹을 쥐어서 왼 허리에 대시고 한 손은 쭉 뻗어서 하늘을 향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반대로 주먹을 허리에 두시고 손을 위로 쭉 뻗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바로 하시고, 자, 이번에는 발을 붙이세요. 발을 붙이시고 발을 11자로 하시고 양손 45도로 내립니다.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여기 새끼손가락, 요 엄지가 새끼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 사이를 이렇게 눌러서 내려가시면 딱 만나는 점이 있어요. 거기를 꽉 눌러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으로 쭉 뻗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로 쭉 올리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아래로 내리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좌측으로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을 바꾸셔서 자, 요 새끼와 네 번째 손가락 사이를 이렇게 훑어 내려가시면 딱 만나는 지점이 있죠. 고개를 꽉 눌러주시고 앞으로 뻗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위로 올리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아래로 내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와서 앞으로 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좌측으로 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앞으로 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리시고, 자, 이 운동은 소장이 좋아지셔요. 소장이 편안해지면서 튼튼해집니다. 꾸준히 하시면. 자, 자리에 앉겠습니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하면서 앉습니다. 자, 발끝 부딪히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백회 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발하시고, 이번에는 정자를 평자를 하십시오. 정자를 하십시오. 이렇게 하시고 앉아서 손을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세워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발하시고, 자, 일어나셔서 몸 툴툴 틀어주세요. 좌측으로 틀어주시고 우측으로도 틀어주시고 앞을 바라보시고도 틀어주시고 서서히 발하시고 숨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깊게 들이쉬고 틀어서 좌우로 흔들어 주시고 다시 툴툴 틀어주시고 구호 준비하고 마치겠습니다. 구호 준비. 야! 몸 튼튼, 마음 튼튼, 내 튼튼. 각자 본인 이름 부르기 노숙이 최고다! 멋있다! 화이팅! 네, 이것으로서 수련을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청미노인복지관 어르신들, 온라인 수업은 재미있으셨나요? 청미노인복지관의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시면 이천시노인종합복지관 홈페이지나 페이스북으로 접속해보세요. 다음 수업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